자, 10월 30일 불인이방 질의응답 시작하겠습니다. 자, 부하수 인천님께서 현재 30살이고요. 네, 이런 상황인데, 자, 실거주 몸테크를 할까 아니면 상급지 갭투자를 하고 본인께서는 전월세로 지낼까 고민 중이다, 이런 의도의 질문을 주셨고요. 아직 30살 그리고 혼인신고 전이란 걸 보니까 아직 자녀도 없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즉 아직 어떻게 보면 아직 이제 사회 초년생이고 자녀도 없으니까 한 번쯤 이제 고생해 볼 만한, 고생할 시점, 그리고 베팅해 볼 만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뭐 실거주 몸테크 도 좋고, 상급지 갭투자하면서 저는 월세로 지내는 것도 지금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또 아이도 생기고 하면 좀 어렵겠죠. 자, 그래서 먼저 실거주 몸테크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뭐 몸테크 할 거라면은 좀 개발주의 몸테크를 해보는 게 어떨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 실거주를 택한다면은 주거 안정이 갖춰지죠. 그러면서 이제 존버도 가능할 터이고, 그러면서 또한 이제 지긋한 상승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지긋한, 말이 지긋한 상승이지, 예컨대 이제 강남, 목동, 분당 같은 곳들은 꾸준히 가져가는 게 돈이 되는 곳이죠. 이런 곳들은 이런 곳들은 실거주 개발주 몸테크로 접근하면 좋을 테고요. 다른 지역들도 있습니다. 대신 좀 기다려야겠죠. <laughs> 예. 그리고 근데 이제 이 실거주 개발주 몸테크를 한다 하면은 현재 가장 큰 관건이 대출이죠. 대출이 얼마 나오냐, 그게 핵심이겠습니다. 대출 여부에 따라 지금 그렇지 않더라도 지금 여러 대출들을 다 한도도 축소되고 있고 좀 있다 보니까 어려운데, 하여튼 실거주 개발주 몸테크의 관건은 대출이다 말씀드리고요. 네, 핑크핑크님 반갑습니다. 자, 두 번째, 상급지 갭투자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주거 안정은 좀 불안해지겠지만 고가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여건이 되죠. 그러면서 이거 아무래도 고가 주택이 이제 실거주 개발주, 실거주 주택보다 더 고가 주택이라면은 오를 때 더 오르고, 반대로 내릴 때 더 내릴 수도 있겠죠. 이는 매매에도 전세에도 해당되다 보니까 뭐 시장이 좋을 때야, 매가 올라서 기분 좋고 전세금도 올려받을 수 있을 텐데, 반대로 시장이 흔들 때, 조정 때는 이제 역전세로, 그리고 좀 이런저런, <laughs> 그쵸, 우리 지난 2년간 이런저런 어떤 고전을 했었죠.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에서 이제 주거 불안정이 이런 부분과도 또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단순히 월세를 지내는 것보다 시장이 흔들릴 때 아무래도 고가주택을 매수했기 때문에 매매 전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흔들리는, 좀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러면서 본의 아니게 좀 안타깝게 주택을 매도해야 되는 상황도 생기곤 하는데요. 지난 2년간 역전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매도하는 경우도 있었죠. 저도 남 얘기가 아니네요. <laughs> 그런데 이럴 때 좀 투자금 회수 부분이라든지, 더군다나 이제 최근 이제 실거주 주도 시장이 되다 보니 이 새낀 집이 더더욱 매도가 어렵잖아요. 좀 좋은 동네라면은 새낀 집이라도 이제 매수하는, 미리 미리 매수하겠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좀 수도권 외곽이다 지방으로 갔을 때, 야, 이거 진짜 새낀 집 팔기가 너무너무 힘든, 정말 투자금 회수가 안 되는, 그런 문제도 있긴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또 있고요. 자, 아까 실거주 개발주 몸테크의 관건은 대출이라 말씀드렸는데, 상급지 갭투자의 관건은 전세죠. 네, 얼마나 전세를 높게 받을 수 있느냐가 포인트고요. 근데 지금 이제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우리 또 인천 쪽에서 질문을 주셨잖아요. 서울 수도권 여러 지역이 대형 입주장이 시작되다 보니 전세가 좀, 아니, 매물이 없는데 전세 손님도 없다 보니까 전세가 생각만큼 덜 맞춰지는, 그리고 호가야 고가로 시작하지만 스물스물 호가가 내려오는 경우도 여기저기서 보이곤 합니다. 입주장은 다 아시죠? 예, 크게 이런 것만 뜨네요. 네. 일단 동남권 같은 경우에 둔촌주공 있고요. 동북권 같은 경우는 이문휘경 장위. 예. 그러니까 둔촌주공의 이제 일시적, 내년 상반기 정도면 다 이제 끝나는데, 이문휘경 장위, 그리고 서남권의 이제 철산 광명, 그리고 안양, 올해 내내죠. 안양도 올해까지만, 올해면 이제 거의 마무리인데, 이문휘경 장위, 철산 광명은 이제 시작이죠. 네, 내년 연말까지 꾸준히 입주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여파가 있을 테고요. 또한 이제 검단도 다시 입주장, 검단 2단계 입주장이 이제 연말부터 시작되죠. 이미 시작됐죠. 시작됐고, 파주 쪽에도 일부, 있고, 그 정도겠네요. 그 외에는 그렇게 크게 위력적인 입주장 없고, 이것만 잘 넘기면 진짜, 서울 수도권 이제 물량 부족 구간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하여튼 그래서, 지금 갭투자, 상급지 갭투자 생각하신다면은 전세 부분 좀 유의하셔서, 인천 쪽에 계시다 보니까 그 실거주 연계해서, 그러니까 향후에 입주할, 지금은 갭으로 사지만 향후에 입주할 거다, 이런 식으로 접근도 하실 수 있을 터인데, 그렇다면 이제 철산 광명 그리고 검단 입주 여파는 좀 감안하셔서 보시는 게 어떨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토리번님도 어서오세요. 네, 그새 들어오셨네요. <laughs> 어떻게 알고 오셨대요? <laughs> 네, 이렇게 보니까 또 반갑네요. 네, 하여튼 복잡하죠. 네, 서울 재개발, 아까 우리 서울 재개발 얘기하고 있었는데 복잡합니다. 네, 진짜. 자, 그리고 우리 브리니방에서 오늘 나눴던 얘기가 잠깐만요. 오늘 이런저런 얘기 나눴었는데 첫 번째, 네, 이 얘기도 좀 하고 갈까요? 예, 세금 부분. 네, 근데 취득세, 다주택 취득세 부분이었는데, 네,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네, 찾아보면 다 있긴 합니다. 근데 이런 이제 관계 법령들을 다 찾아보면 다 나와 있죠. 근데 문제는 이게 이제 본인 상황에 맞게 해석을 어떻게 하냐인데, 자, 이게 진짜 이게 몇 푼 아끼려다 몇 천 날리는 수도 있기 때문에 해당 분야의 전문 세무사님께 한번 의뢰하시는 게 맞지 않겠냐. 네, 그렇게 좀 권해드리고 싶고요. 예. 본인, 우리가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잖아요. 예. 안젤라, 제재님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으니 그런 거고. 자, 두 번째로 이제 그 서울 재건축 갭 투자 얘기를 물어보셨는데요. 갭 6억대 갭 투자 물어보셨는데, 뭐 성산시영도 있고 한데, 일단, 네, 서울은 재건축이죠. 근데 강남 재건축입니다. 한강 이남의 재건축. 예컨대 이제 강남권, 그리고 여의도 목동, 예, 이제 분당도 재건축이 시작되죠. 네, 이렇게지 강북은 이제 재건축보단 재개발이고요. 그 이유는, 예, 사업성은 이제 각 현장별로 다르니까 원체 이제 개별성이 강하죠. 근데 재건축보다는 재개발이, 예, 재건축보다는 재개발이, 네, 투자금이 유사한 지역, 투자금이 유사한데, 예, 투자금은 유사한데 사업 속도가 더 빠른 곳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 재개발부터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컨대 이제 지금이야 좀 이제 북아현 투자금이 다시 좀 더 올라갔지만, 한동안 이제 북아현이랑 성산시영 투자금이 같았죠. 그렇다면은, 예, 뒤도 보지 말고 북아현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북아현 3구로 가는 게 맞습니다. 예, 사업 속도도 더 빠르고 입지도 더 우위잖아요. 네, 그 초기 재건축을 <laughs> 예, 미시는 분들이 계시죠. 또 최근 들어, 예, 한 곳을, 예, 서울 동부권의 어디를 강력히 미는 움직임도 보이곤 하는데요. 예, 그런데 좀 그러면 서울은 이제 사업성보다는 사업 속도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 네, 그런 말씀 계속 드리고요. 그 이유야, 네, 아니, 우리 정비 사업의 목표가, 재개발 재건축의 목표가 신축이잖아요. 그럼 신축 목표에 좀 더 가까운, 네, 대상을 먼저 검토하는 게 맞을 테고요.
두 번째로 이제 뭐 사업성 같은 경우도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의 다수 지역들 같은 경우 시장 침체기는 사업이 중단되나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중단까지는 되진 않잖아요. 네. 고가 분양이 가능한 지역들이 많다 보니까 중단까지 가지는 않고 어떻게든 진행은 되기 때문에 네, 사업성보다는 그래도 빨리 신축이 돼서 저는 그런 빨리 신축이 되는, 네, 그래서 사업 속도 관점에서 보는 게 맞지 않냐 생각이 들고요. 현재 또 지금 이제 실수요 주도 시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투자자들끼리 주고받는 초기 단계 같은 경우는 물론 실수요도 있지만 초기 단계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매수세가 적다 보니까 네, 상승세가 좀 더딘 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이제 완성 단계 이른 이제 입주가 보이는 곳들이 있잖아요. 어떤 곳들은 이제 실수요자들도 매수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시세 상승이라든지 아니면은 조정장 때 시세 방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더 그러니까 일단 수요가 넓어지니, 수요 계층이 넓어지다 보니, <laughs> 수요 계층이 넓어지다 보니, 네, 그렇고요. 우리 토리범 다 알고 계시네. <laughs> 네. 지방분들께서 많이 밀고 계시죠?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미삼 같은 경우가 그래, 뭐 말씀하셨으니까 미미삼 같은 경우가 그랬잖아요. 일단 이제 연초에 GTX 착공할 때 한번 띄우려 노력했는데 실패하셨고, 그리고 올 2분기였나요? 그때 이제 이 승인 났을 때, 광운대 역세권 사업 승인 이제 막 났을 때 이제 또 띄우려고 하셨는데 또 실패하셨고, 지금 이제 아이원 서울원 아이파크 있죠? 네, 이 분양 앞두고 지금 또 열심히 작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작업 내용이 이렇잖아요, 지금. 자, 서울원 아이파크 지금 분양가 14억이고 14억 정도 나올 거라 예정이 됐죠. 완판할 것 같습니다. 최근 서울시장, 그 청약시장을 봤을 때 시세 대비 1억 정도 높더라도 무난히 완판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완판될 분위기이기 때문에 14억에 나오더라도 높은 경쟁률로 완판되리라 예상되고요. 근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는 좋은데 그 이상으로 이제 그 일대 몇몇 소유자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이제 활동을 하시냐면은 여기 미미삼이 이제 나중에 한 십, 아니, 미미삼이 아니라 서울원 아이파크가 나중에 한 18억 정도 간다. 그래서 청량리와 동급이, 그러니까 청량리와 동급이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던데요. 아, 글쎄 그건 좀 오버인 것 같습니다. 네. 무엇을 보더라도, 입지를 보더라도, 개발 호재를 보더라도, 현재 그리고 여건을 보더라도, 네, 월계동의 미미삼이 청량리를 넘어서기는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이렇게 작업을 하시니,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렇게 작업을 하시니, 예.
그분들이야. 네, 그 마음은 이해됩니다. 네, 좀 투자하신 지 좀 됐고, 근데 영 시세 상승이 더딘 편이 상대적으로 더디다 보니 어떻게든지 시세를 들어올리려 올려야 되는 입장이고요. 그 마음은 다 이해가 되는데 이게 이거죠. 이 서울 실수요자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방 투자자 관점에서만 보지 마시고요. 서울 실수요자들이 선호할 만한 대상이냐라는 거죠. 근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네. 서울 실수요자분들께서는 일단 이제 신축, 그리고 대표 신축 기축, 그리고 조만간 신축이 될 것들. 예. 그러니 분양권이 이렇게, 예, 청약 경쟁이 높아지죠. 그리고 네, 조만간 입주할 단지에서 이제 신고가도 땅땅 찍어주고요. 이문에서 14억 3천, 철산에서도 14억, 네, 또 이제 장위에서도 13억 4천인가요? 이렇게 탕탕 이렇게 신고가가 입주 직전에, 예, 구역들은 신고가가 탕탕 나오는데 초기 구역 같은 경우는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덜한 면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 실수요가 붙냐 안 붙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런 한동안은 또 실수요 주도 시장이 유지될 터이니 이런 관점에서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런 관점에서 투자하시는 게 어떻겠느냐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아님 말고요. <laughs> 네, 하여튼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예, 속도 빠른 재개발부터, 네, 실수요가 더 많이 붙을 재개발부터, 아, 죄송합니다. 실수요가 더 많이 매수할 속도 빠른 재개발 재건축부터 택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초기보다는. 예, 그 의도였고요. 그리고 갭투자는 이제 갭투자의 근간은 전세잖아요. 그러면은 전세가가 높은 혹은 전세가가 높은 지역, 신축이나 학군지가 해당이 되겠죠. 이런 지역부터 검토를 하는 게 정석이죠. 글쎄, 재건축은 원체 전세가가 낮다 보니 서울 재건축 전세가율 아시잖아요. 뭐 압구정 20%, 그 외 지역은 뭐 30%에서 40%거든요. 그래서 그 갭투자 대상으로는, 예, 그러니까 실거주 몸테크 대상으로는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속도가 좀 어느 정도 빠르다면은, 그리고 강남 재건축은 속도가 빠르든 늦든 간에, 예, 강남 재건축 속도가 빠르든 늦든 간에 실거주 몸테크로는 항상, 예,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라 이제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목동, 여의도 목동도 그렇죠. 예, 같이 묶어서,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근데 그 외에는 좀 달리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네, 준비한 건 이 정도, 또 10분 넘어갔네. 제가 좀 말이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예.
하여튼 그런데요. 오늘 준비한 건 이 정도 말씀을 드렸고요. 자, 또 우리 토리번님 말씀하신 부분 이렇게 말씀드렸고, 신당 8 같은 경우도 네, 지금 이제 2주를 시작했으니까 네, 또 많은 분들이 이제 같이 고민하시는 그런 지역들이죠. 투자금이 딱 그거잖아요. 이게 부가연을 그냥 그러니까 부가연 일을 할 것인가, 여기부터 먼저 뭐 북이 북삼 보고, 북아현 2 보고 투자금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신당 8도 보고, 더 부족하면 이제 금호 16 보고, 이런 순으로 이제 그 코스가 있죠. 네, 투자자분들께서, 실수요자분들이, 사실 이제 투자자분들도 있지만 이제 실수요분들도 이제 더 관심 많이 가지시죠. 이건 마음은 노량진인데 돈이 좀 자금이 부족하다 보니까 북아현 넘어가서 보다가 또 여기서 좀 부족하다 보면은 이제 2구역보다 3구역 가거나 혹은 네, 신당 8 보거나, 네, 그럼 또 부족하면 이제 금호 16 가거나 이런 이제 그 코스가 있는데, 예. 근데 어디가 좋냐, 그 부분은 좀 <laughs> 예, 그 부분은 좀 각자, 예, 여러 가지를 따져야겠죠. 성장 가능성 부분도 따져야 될 터이고, 그리고 시공빈상 리스크도 좀 따져야 될 터이고요. 네. 예, 다 각자 좀 이제 고민을 할 부분들은 있는데, 이 재개발이 개별성이, 그러니까 정비사업이 개별성이 너무 강한 사업이다 보니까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성장 가능성은 성장 가능성이야 인근 신축 시세가 알려주니까 보고 넘어가는데, 예, 이제 자, 시공빈상 리스크는 진짜, 예, 조합에서 얼마나 감추고 있는지, 그리고 차후 일반 분양을 얼마나 성공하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내 방송은 매일 하고 있습니다. 예. 분당, 아까 말씀, 예, 토리번님 방송은 매일 할 계획이고요. 예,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매일매일 간단히 한 10분 정도 이렇게 할 계획이고, 킹킴님, 네, 분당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쵸. 분당이 좀 <laughs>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쵸. 분당 분들이야, 아니다. 이제 뒤늦게 이제 남들 오른 만큼 올랐다라고도 말씀하시는데요. 이 부분은 내일 좀 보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송파 재건축주랑 같이 가던 단지들이, 그러니까 이거죠. 송파 재건축주랑 분당의 특정 단지들 시세가 유사했었는데, 유사한 단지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분당이 좀 더 치고 올라간 건 맞습니다. 그러면서, 아, 분당이 좀 더 올랐구나. 이렇게 해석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당, 예, 재건축 먼 건 맞는데, 그럼에도 아까 강남에서 말씀드렸죠. 강남 목동 다, 강남 여의도 목동 말씀드렸죠. 분당도 같습니다. 실거주로 들어가실 거라 하면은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세요. 네, 그게 저는 그렇게 항상 분당 같은 경우는 들어갈 수 있다면은 항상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라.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서울집 갭투와 이제 분당 구축이라 서울주 갭투자 이 부분도 이제 어디냐에 대해서 좀 고민해 봐야겠죠. 딱 어디를 찍어주시면은, 예, 좀 더 이제 그 캡처, 잠깐만, 방송 끄면 사라지니까 캡처해 둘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 캡처했고요. 이 부분은, 예, 이 부분은 내일 좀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서울은 아이파크요? 청약이요? 아니, 넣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당첨되냐 문제겠죠. <laughs> 네. 아, 최근에 이 분양가 인근 시세 수준 분양한 현장들 아니, 다 난리가 아니지. 아, 이게 서울은 진작에 그랬고 성남도 그렇잖아요. 성남에 이제 최근 도안중 1구역도 그렇고, 아, 저기 인천에 센트리폴도 그랬잖아요. 아우, 당첨 가점 보고 꽤 놀랐습니다. 네. 자, 청약 넣는 게 비추가 문제가 아니라 당첨이 되느냐가 문제고요. 네, 중대형 물량이 이제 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 관심 갖고 계시는데, 말이 중대형은 추첨이니까. 근데 무주택자한테 75% 선분양, 선배정되고 자녀 25%를 가지고 무주택자와 1주택, 유주택자가 싸우는 거죠. 예, 경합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청약할 거라 이게 또 만만치 않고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피도 붙을 터이고요. 예. 그러니까 입주가 한 28년 더 터이니 입주까지 기간이 많이 남아있으니, 네, 한 피도 반드시 붙을 겁니다. 아마 초피 시장도 형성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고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예, 하여튼 뭐, 예, 당첨이 되냐 아니냐 문제죠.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하여튼 네. 어이구, 오늘 방송 너무 오래 했다, 그렇죠? 예. 하여튼 네, 미안하니까 내일 또 이 킹킴님 물어보신 거는, 네, 내일 좀 더 지금 서울 어디 보시는지는 고민하고 계시, 혹시 밝혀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 어려우시겠죠? <laughs> 네. 아, 그럼 뭐, 네, 하여튼 내일은 네, 우리 킹킴님 질문에 대해서 또 질의응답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너무 오래 했다. 그렇죠? 자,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